안녕하세요. 따라잼입니다. 오늘은 거꾸로 나비 매듭을 엮어 보겠습니다. 저번 시간에 나비 매듭을 엮었죠? 나비 매듭하고 거꾸로 나비 매듭하고 날개 매듭에 국화 매듭을 엮는 건 맞는데요. 모양이 달라요. 이 날개 매듭이 거꾸로 나비 매듭은 위로 갔고 그냥 나비 매듭은 날개 매듭이 밑에 있습니다. 그게 달라요. 자, 매듭 맺어 보겠습니다. 자, 두 줄로 나비 매듭 할 때는 날개 매듭을 맺고 했죠. 근데 이거는 국화 매듭을 맺습니다. 두 벌 국화입니다. 자, 이렇게 두 번 감아줬죠. 왼손으로 갔어요. 자, 이거 육자 만들죠. 오른쪽에 있는 실을. 자, 이렇게. 그리고 꼬아줬어요. 국화 매듭이죠. 왼쪽에 있는 끈을 이렇게 들어왔죠. 오른쪽에 있는 끈목 떠고 이 꼰대로 들어왔죠. 들어온 대로 나갔죠. 이건 한 번 엮은 거예요. 국화 매듭. 그런데 여기서 날개 매듭을 엮어줄 거예요. 자, 들어간 거 이걸 길게 내주셔요. 그래가지고 이걸 이렇게 이렇게 꼬으세요. 이렇게 이렇게. 그런 다음에 날개 매듭 할 때는 방을 세 개 만들으라고 그랬죠. 방 세 개. 하나, 둘, 셋. 이거 나온, 나온 선을 이렇게 나란히 와서 이거 꼬은 대로 이렇게, 이렇게 방이 하나, 둘, 셋. 그래가지고 이걸 뜨고 건너고 뜨고 건너고 뜨고. 자, 크로스 된데 두 개, 크로스 된데 하나, 두 개. 날개 매듭이 맺어졌어요. 그러면 이걸로 다시 국화 매듭을 합니다. 들어, 이 끈으로 들어왔어요. 오른쪽에 있는 끈목 뜹니다. 아, 아니죠. 이거 이렇게 펴가지고 이걸 엮죠. 이렇게 그걸 잊었네요. 자, 이렇게 하고 여기 꼬아주죠. 자, 이 끝목으로 자, 들어왔어요. 여기 떠주죠. 꼬은 대로 들어가죠. 들어온 대로 나가죠. 됐죠? 자, 왼쪽에 있는 실은 다 제 역할 했어요. 그러면 여기서 이쪽에 있는 날개를 매듭을 해줘줘야지. 근데 여기서 이게 작아요. 이걸로 날개 매듭 할 텐데 이걸 이렇게 잡아 다녀주면 이게 커, 커지죠? 이걸 다시 꼬아줘요. 이렇게. 그러면 이 끈으로 방을 세 개 만들어 주는 거예요. 이렇게 위로 오지 말고 아까 왼쪽에서는 위로 왔어요. 근데 이렇게 밑으로 밑으로 이 선하고 같이 이 꼬아준 선하고 같이 이렇게 왔죠. 가지고 이걸 방을 지금 세 개 만들어 줬어요. 하나, 둘, 셋. 방 세 개, 하나, 둘, 셋. 그런 다음에 요 선으로 들어가고 떠주고 들어가고 건너뛰고 떠주고. 자, 그러면 크로스가 하나, 두 개 생겼어요. 그러면 날개 매듭이 됐습니다. 이 날개 매듭 된 거를 이제 여기 국화 매듭 격자 무늬 만들기 위해서 떠주는 거 있죠. 그거 하는 거예요. 그 여기 이걸 떠줬죠. 맨 나중에 나간 거 이걸 떠줬죠. 떠주고, 아이, 빠져, 빠졌습니다. 도로 집어넣고 떠주고 건너뛰고 떠주고 됐어요. 그럼 여기서 뒤집으세요. 또 뒤집으면 이렇게 또 같이 나란히 간 선이 있어요. 그걸 벌려주고 떠주고 건너뛰고 해줘야 돼요. 자, 이걸 이 속에 이렇게 들어와서 떠주고 건너뛰고 떠주고. 그럼 그러면은 격자 무늬를 먼저 자, 뒤집어서 격자 무늬를 판판하게 만들어 보세요. 여기 날개 나오고 이렇게 국화에서 이게 꽃잎이었죠? 국화에서의 꽃잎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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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잎.
격자에서 나올 때 이게 두 개씩 나온다는 거 잊지 마세요. 이렇게 두 개, 두 개, 두 줄씩, 두 줄씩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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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나, 날개 모양, 날개 무늬. 자, 바둑판 무늬가 됐죠? 거꾸로 나비 매듭이었습니다. 거꾸로 나비 매듭.